마음에 드는 타일을 구매 후 욕실에 세팅해 봤습니다. 중국산 벽 타일은 박스당 1만원에 구입할 수 있었는데 전부 국산 타일로 구매했습니다. 타일 본드는 드라이픽스 1을 사용했고 제품 사양에 맞춰 물 비율을 배합하여 믹서 날로 섞어줬습니다. 타일 작업도 유튜브만 보고 완전히 처음 해보는 거라 감이 전혀 안 잡혔는데 타일 흑손으로 최대한 깔끔하게 타일 본드를 펴서 발라주고 고무망치로 두드려서 부착했습니다. 당근마켓에서 레이저 레벨기를 5만원에 구입하여 타일 밑부분은 노란색 타일 스페이스로 평행을 맞추고 윗부분은 십자 타일 스페이스로 타일과 타일 사이 간격을 맞춰줬습니다. 레이저 타일 커팅기로 원하는 부분을 재단해서 잘라줍니다. 처음에 타일 작업을 할 때 타일 본드를 배합 후 1시간 이내 사용해야 해서 안 그래도 작업 속도가 느린데 시간 제한이 걸려서 타일 본드를 조금씩 계속 섞는 게 힘들었습니다. 화장실 문이 딱 타일 한 개 들어갈 사이즈가 돼서 덧방 시공을 결심하게 된 이유가 큰데 코너비드를 부착해서 타일을 작업했습니다. 반 정도 타일 작업을 해보니 제가 타일 작업 중 가장 어려운 부분은 재단 작업이었습니다. 화장실 바닥은 평평하지 않고 물이 흘러내릴 수 있게 약간 대각선으로 되어 있어서 가장 타일 밑부분을 전체 재단을 하고 위로 올리는 방법으로 생각을 바꿨습니다. 테이프로 임시 고정해서 부착하고 줄자로 사이즈를 측정해서 재단했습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그라인더를 빌려서 타일을 잘라줬습니다. 그라인더도 처음 사용해봤습니다. 나중에는 흑손으로 타일 본드를 붙이는 것도 힘들고 느려서 고무장갑을 낀 손으로 벽에 발라서 작업을 했습니다. 벽 타일 전체를 부착했습니다. 바닥 타일 작업을 시작하는데 바닥은 벽면처럼 올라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바닥 전체를 전부 재단을 하고 부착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기존의 육가는 일자 드라이버와 끌로 틈을 만들어내서 플라이어로 잡아 당겨서 빼줬습니다. 바닥면 전체 타일을 먼저 재단을 하고 바닥을 깨끗하게 쓸고 타일 본드를 발라 부착해줬습니다. 십자 타일 스페이스로 간격을 맞춰가며 바닥까지 완료했습니다. 다음날 부착된 십자 타일 스페이스를 전부 제거하고 줄눈 작업을 해줍니다. 줄눈 작업은 쉽게 생각했는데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었습니다. 처음에 고무장갑을 끼고 타일 틈새로 꾹꾹 눌러가며 시멘트를 넣어줬습니다. 너무 많은 부분을 발라서 제거하는데 고생했습니다. 똑같은 타일 부분을 10회 이상 닦아가며 작업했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되면 줄눈 시멘트가 굳어서 제거하는데 고생을 하니 되도록 빨리 작업을 해야 합니다. 어느 정도 작업이 끝났을 때 새로 생긴 바닥에 무가 마음껏 체취를 묻히고 있습니다. 저 뒤로도 계속 타일에 묻은 시멘트 작업을 계속 했습니다.